매매나 그다음 이사 이런 터 관련된 부분이 선생님 자신 있다고 말씀해 주신 어, 저는 네네네.
음, 음, 음. 자신 있죠. 그리고 또 저기 한 게 또 제가 병점도 잘 봐요. 그러니까는 그 사람이 어디 몸이 안 좋다.
음,
이제 아무래도 조상을 좀 잘 보면 그런 쪽도 잘 본다라고 느껴져요.
이게 선생님이니까
왜냐면 내가 몸으로 이제 지기를 받고 벌써 느끼니까 이제 뭐 조상이 어떻게 돌아갔다라든지 아니면은 지금 내 앞에 앉은 사람이 어디가 몸이 안 좋고 어디가 아프고 뭐 이런 것들을 잘 보기 때문에 이제 뭐 좀 이제 그런 쪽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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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부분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네네네.
그럼 선생님 나이가 이제 많지 않으셔 보이시는데 경력은 몇 년 차?
그쵸. 네. 지금 이제 뭐 5년 들어섰고, 네.
어, 5년 차신 거예요?
그렇죠. 네.
되게 어린 나이에 신내림을 받으신,
그쵸. 20대 후반에 받았으니까.
신병이 이제 오셔서 받으신 건지 아니면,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릴 때 좀 이제 신병이 있었는데, 뭐, 그때 몰랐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무당이 되고 나서 생각해 보니까 그게 신병이었다고 느껴져서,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뭐 한 달에 뭐 한 닷새는 꼬박 아프다든지, 뭐 죽을 고비를 몇 번 넘기고, 뭐 물에 빠져 죽을 뻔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이제 모르고 살다가 제가 20대 초반에 좀 너무 많이 아팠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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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제 스스로 이제 무당집을 찾아가게 됐고, 그러면서, 아, 내가 언젠가는 무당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좀 했죠, 제가.
음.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이제 무당이 됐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러면 처음에 부모님한테 말씀해드리고 받으신,
음. 아니, 저는 집에다 얘기 안 했죠. 왜냐면 뭐 어차피 말해봐야 반대할 거 뻔하고, 그 뭐 내가 짊어지고 가야 될 거니까, 이제 뭐 한 1년 가까이 얘기를 안 하고 이제 무당이 되고 나서 한 1년 정도 지났을 때 이야기를 했죠, 집에다가는.
아, 지금은 그러면 응원은 해주시나요?
그렇죠, 이제 뭐.
이해해주시고.
네, 주택이나 토지의 매매 혹은 이사의 문제가 있으신 분들 또는 이사를 잘못해서 탈이 나신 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성북동 해주당으로 오세요.